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말씀 쏙쏙 성경 동화. 열왕기상 16에서 18장. 엘리야 선지자. 이스라엘 왕국에 아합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아합 왕은 왕비 이세벨과 함께 우상을 섬기고 나쁜 일을 많이 했답니다. 어느 날 아합 왕 앞에 엘리야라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왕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 하나님은 화가 나셨소. 몇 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오.
아합 왕은 화가 나서 엘리야를 잡아 가두려고 했어요. 하나님은 엘리야를 시냇가로 피하게 하셨지요. 날마다 엘리야는 시냇물로 목을 축였어요. 하나님은 까마귀에게 음식을 물려서 보내주셨어요. 시냇물이 마르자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한 마을로 가라고 하셨어요. 마을에 도착한 엘리야는 홀어미를 만났어요. 엘리야는 그녀에게 빵과 물을 조금 달라고 했어요.
딱 한 번 먹을 만큼의 밀가루와 기름밖에 없답니다.
그녀는 엘리야에게 남은 밀가루로 빵을 구워주었어요. 엘리야를 정성껏 대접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녀의 집에 밀가루와 기름을 떨어지지 않게 해주셨답니다. 비가 3년 6개월 동안이나 내리지 않아서 먹을 물마저 바닥이 나고 말았어요. 백성들은 아우성쳤어요. 엘리야는 다시 아합 왕에게 갔어요.
왕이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기기 때문에 비가 오지 않는 것이오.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말했어요.
백성들을 데리고 갈멜산 꼭대기로 오시오. 내가 거기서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과 싸우겠소.
엘리야는 바알 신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너희 신을 위해서 제단을 쌓아라. 나는 하나님을 위해 제단을 쌓겠다.
그들은 제단에 각각 제물을 올렸어요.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이 팔을 높이 들고 소리쳤어요.
오, 바알 신이시여, 불을 내려주소서.
긴 시간이 지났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때 엘리야가 말했어요.
바알 신이 잠을 자고 있나 보군. 더 큰 소리로 불러서 잠을 깨우거라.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이 애타게 소리쳤어요. 이번에는 엘리야의 차례였어요. 엘리야는 도랑을 파고 제단과 제물에 물을 가득 부었어요.
하나님, 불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하늘에서 큰 불이 내려와 제물을 태웠어요. 이 모습을 지켜본 백성들은 엎드려 절하며 하나님을 찬양했답니다. 뒤이어 하나님은 비를 내려주셨지요. 아이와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의 평생 동안 아합 왕과 같이 우상을 섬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만 믿는 바른 믿음을 가진 아이로 성장하게 해주세요. 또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의 선지자들을 이긴 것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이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 12장 3절.